안녕하세요, 파파덕입니다. 오늘 크라켄나머 이 젤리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요.
저희 둘째 아들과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씨유마트에서 구입을 했는데요.
아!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문어 다리 젤리인 느낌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라색, 보라색 몇 개인가요?
저요. 어, 숫자대로 할래요. 순서대로.
네.
주황색인가요?
아, 노란색인 것 같습니다. 노란색, 연두색 세 개, 노란색 세 개,
주황색일 것 같아요. 다 세 개네요.
빨간색 세 개, 보라색 세 개, 다 세 개씩 있는데요. 이건 당연히 포도 맛일 것 같고, 이건 딸기 맛일 것 같고, 이건 바나나 맛인가? 이거 오이 맛은 아니겠죠?
오이 <laughs> 라, 한번 먹어보세요.
<laughs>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혀로 핥아보세요.
네, 혀주세요. 네.
음,
설탕 맛밖에 안 나겠죠?
네.
가위로 한번 조금 잘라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조그만 거 집어서 먹어보세요. 메론 맛이 아닐까 생각되는데 어떤 맛이 드나요?
음, 나뭇잎 남나요.
나뭇잎 맛이 나나요?
홍차 나요.
사과 맛이 나나요?
홍차 맛.
홍차 맛이 나나요? 홍차 맛이 난다고 하네요. 이렇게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네 가지 종류가 있으니까 총 열두 가지, 아, 열두 개의 문어다리가 있는데요. 문어다리가 여덟 개인데 왜 열두 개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씨유 편의점에서 구입하였습니다. 맛은 어떻습니까?
음, 네.
맛있나요?
홍차 맛이 제일 맛없어요.
아, 네. 맛없다고 하네요. <laughs> 그럼
홍차 맛만 빼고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다 하나씩 맛을 보고 다음에 맛에 대한 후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